맑은아, 가자. 가자. 오야, 가자. 맑은아, 기다려. 똑똑이 기다려. 가자. 또 싸? 똑똑이 또 싸? 가자, 맑은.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오메. 얘들아, 기다려. 기다려. 똑똑 기다려. 가자. 똑똑 기다려. 맑은 뭐해?
얘들아, 이리 와. 똑똑 맑은. 옳지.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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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은. 이리 와. 옳지. 옳지. 우리 똒똑이 왔어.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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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맑은, 맑은, 맑은. 이리 와. 맑은아, 이리 와. 맑은아, 맑은아. 이리 좀 올래? 왜 안 오는 거야? 너 나랑 밀당하는 거야? 내가 끌려면 끌 수 있다니. 어쭈. 맑은. 이리 오지 못해? 이리 오지 못해? 맑은아, 맑은아, 갈까? 갈까? 집에 갈까? 어, 앉아버렸어? 맑은아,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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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 아, 안 돼. 맑은아, 우린 가자. 똑똑아 가자. 이리 와. 똑똑 거기 아니야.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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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똒똑이 등장. <laughs> 똑똑아. 아, 똑똑아 좋아? 좋아? 우리 똒똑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야, 이리 와, 똘똘아. <laughs> 예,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똘똘이 저기 혼자 있어요. <laughs> 아우, 뭐뭐뭐, 어떻게, 죄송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 가세요. 네. <laughs> 가자, 맑은아. 맑은아, 미련을 버려. 가자. 가자. 네. 가자. 맑은아, 미련을 버려. 가자. 응, 잘했어, 잘했어. 다음에 보면 되지. 똘똘이. 오야, 똑똑이 또 좋아, 또 좋아. 와, 좋아, 좋아. 똑똑이 좋아. 똑똑아. 어. 맑은아, 가셨어. 빨리 와. 맑은아. 옳지. 언니가 가서 간식 줄게, 간식. 간식. 집에 가서 간식 줄게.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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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맑은아, 빨리 와. 가야 돼. 똑똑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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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줄까, 간식? 응? 간식 줄게. 가자, 가자. 집에 가서 바로 줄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줄게, 줄게. 오늘 산책 끝. 똑똑아, 맑은아. 안녕 해봐. 안녕. 짜잔. 간식? 아까 약속했었지? 옳지. 똑똑이 앉아. 똑똑. 옳지. 맑은이 똑똑이. 오늘은 조금 늦음. 짱 피곤해. 맑은아, 거기 아니야. 맑은아, 이쪽으로 와. 엄마? 귀여운 자세라님은 오메 오메. 똑똑이 기다려. 맑은아 기다려. 아이고 꼬시래다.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 꼬시래. <laughs> 야야야야. <laughs> 꼬시래 안녕. 안녕히 가세요. 가자. 꼬시래. 어휴 어휴 귀여워. 안녕. 가자. 똑똑이 맑은이 가자. 가자. 비둘기 놀랜다. 비둘기 놀래 놀래.
역시 습관적으로 하네. 간다. 맑은아 간다. 맑은아. 맑은아 어디 갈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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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아. 똑똑? 똑똑. 어? 누구야? 맑은아, 이리 가자. 맑은아, 이제 집에 가자. 가자. 끝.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 맑은이. 산책 끝.